오늘은 105주년 3.1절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100번에 걸쳐 3.1절 기념식을 했습니다. 왜 해마다 기념식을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1592년 임진왜란으로 경복궁은 불타고 7년 동안 국토는 초토화되었습니다. 1910년 경술국치로 36년 동안 또 한 번 국토가 초토화되었습니다. 역사는 되풀이된다고 합니다. 오늘 3.1절 기념 행사를 하는 것은 치욕의 역사가 되풀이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매년 3월 1일 날 모여서 오늘처럼 독립선언서를 읽고 만세 삼창을 하고 하는 것은 그 지긋지긋한 치욕의 역사가 되풀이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3.1절은 역사입니다. 역사에는 진보도 보수도 없습니다. 우도 좌도 없습니다. 더구나 여야도 없습니다. 역사는 그냥 역사입니다. 그냥 역사가 말해주는 교훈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한 번 넘어진 돌에 또 넘어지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역사를 비틀어대고 왜곡하고 있는 것을 없다고 하고 없는 것을 있다고 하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이 있습니다. 일본의 극우들이 주장하는 논리 그대로 앵무새처럼 찌꺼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일쯤 신문에 3.1절날 일장기를 내걸었다고 그런 신문 기사가 날지도 모릅니다. 우리나라 헌법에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대한민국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1948년 8월 15일은 우리나라 정부를 세운 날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날을 건국절로 하고 이승만 초대 대통령을 국부로 하자고 합니다. 이 말대로라면 헌법 전문에 있는 5천년 유구한 역사와 빛나는 전통은 사라지게 됩니다. 3.1절과 임시정부도 없어집니다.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도 사라지게 되고 4.19는 국부에게 반기를 든 역적들이 되는 것입니다. 광명 시민 여러분, 저는 지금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오는 8월 15일 광복절 기념식이 건국절 기념식이 될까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규군과 싸워 크게 승리한 홍범도 장군 흉상을 치우려고 하고 있고, 위안부는 스스로 돈벌이 하러 간 매춘부이고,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주장의 근거가 희박하고, 식민지 근대화론을 만들어 일본이 우리나라를 근대화시켜 주었다고 논리를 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일 종족주의란 책을 써 외놈들에게 우월감을 심어준 친일 역사의 산실인 낙성대 연구소장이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 관장으로 추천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면서 1910년 경술국치 당시 일본 왕에게 조선을 병합해달라고 탄원서를 쓴 일진회와 순정황후의 치마 속에 감춰진 옥새를 가져다 바친 윤덕영을 생각하게 합니다. 일본은 군비를 증강하고 있으며 초등학교 교과서에 한국이 불법으로 독도를 점유하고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들이 커서 한국에 쳐들어올 수 있는 명분을 일찌감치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잊어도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잊어서는 안 되는 역사도 있습니다. 오늘 기념식을 하고 있는 이 3.1절의 의미를 우리는 뼛속 깊이 되새기며 죽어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두서없는 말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105년 3월 1일 광복회 광명시 지회 김충한.